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신기한 카드 마술을 갖고 왔는데요. 네, 어떻게 하면 빨리 보여드릴 제가 뭐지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냐면 일단 한 장의 카드를 골랐습니다. 네, 요거입니다. 아이고, 두 개를 골랐네. 네, 요거입니다. 아, 아, 손톱 꼈다. 네, 요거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카드 몇 장 덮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거짓말을 해도 됩니다. 만약에 자신이 고른 카드가 아니어도 맞다고 해도 되고 자신이 고른 카드인데 아니라고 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네, 당신이 고른 카드는 요거입니다. 아니라고요? 당신이 고른 카드는 요거입니다. 아니라고요? 아, 못 믿겠는데. 당신이 고른 카드는 요거입니다. 아니라고요? 네, 아니라고요? 그러면 맞는 게 없잖아요. 아, 맞다고요? 제가 잘못 들었네요. 죄송합니다. 네, 당신이 고른 카드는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고른 카드는 요거입니다. 네, 어떻게 할게요? 요거를 하실 때 처음에 할 때 한 장의 카드를 고르라고요. 이거 지금 J J J 뭐냐 이게 J 뭐지 그 뭐더라 아 어쨌든 요거입니다. 요 카드입니다. 요거를 보라고 할 때 여기 뒤에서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맨 위에다가 올리고 요렇게 또 브레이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반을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맨 위에 아까 고른 게 있죠? 그런 다음에 한 장을 덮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내려놓고 내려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걸 반띵 하면 여기 두 번째 때 자신이 고른 카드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두 개를 브레이크 해줍니다. 이렇게 두 개를 브레이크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진짜를 말해도 되고 가짜를 말해도 됩니다 하고 요것입니다. 이렇게 물어보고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덮고 다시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입니다 했을 때 어, 아니라고 하면 아 불길한데 하면서 요거를 요렇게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면 요걸 내려놨을 때는 자신이 고른 카드가 아니겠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당신이 고른 카드는 요거입니다 했을 때 맞다고 했을 땐 여기 다음 카드가 자신이 고른 카드죠. 그러면 요거를 이거 제가 이렇게 돌렸던 카드를 밑에다가 놓고 있는 카드를 위에다가 놓은 다음에 어 요거 이 요거는 이제 배울 거예요. 제가 다음 다음 그거에 다음 영상에 제가 요 거를 또 가르쳐 드릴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간단하게 설명만 해줄게요. 요렇게 요거를 요렇게 잡은 다음에 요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고른 카드는 요거입니다. 요렇게 아주 간단한 마술이었습니다.